너 할머니 집 갔다 와서 속 안 좋지? 얘 할머니 집 갔다 오면은 간식 하도 많이 먹어서 그 다음날은 맨날 이렇게 속이 안 좋아하는 거야.
1층입니다.
이틀 됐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런업입니다. 오늘은 한 주의 마지막인 금요일입니다. 밖에 나왔는데 마치 하와이에 있는 것 같아요. 하와이 날씨가 이렇게, 그지? 햇볕은 따사로운데 바람은 시원합니다. 이틀 전에 가을이 시작된다는 처서였잖아요. 확 꺾였네요, 기세가. 여름의 기세가. 날씨 진짜 개좋다. 아, 진짜 미쳤다 오늘. 이제 가을이야. 추석 같아 이제.
그니까 좀 섭섭해, 그치?
그치? 한 해도 다 갔다는 생각이 이럴 때 제일 진하게 드는 것 같아. 이거 그리고 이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 하버드 졸업했대요. 이 조경하시는 분이 하버드 졸업해가지고 스타트업 하시는 분이 도와주신다고 해갖고 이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와, 이 풀은 진짜 뭐 이렇게 자랐냐? 거의 나무가 막 있네. 오늘 뭐가 엄청 많이 와네. 저 이제부터 헬멧 쓰기로 했습니다. 이제까지는 안 썼어요. 이게 사실 페달로 밟는 자전거기도 하고 이게 불법 행위면 내가 딱 쓰겠는데, 물론 안전이 중요한 거 다 알고 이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것도 알긴 알지만, 내가 솔직히 말해서 댓글에서 도덕적 우월감 <laughs> 가지면서 나한테 억까로 지랄하는 꼬투리로 사용되는 게 나는 너무 그게 좀 뭐 병신 같은 고집이죠. 그래서 이때까지 지켰었는데 이제부터 쓰기로 했습니다. 내가 헬멧을 쓰기로 결정한 이유는 헬멧 안 쓴 내가 모습 봤는데 내가 그게 쿨해 보이지가 않더라고 전혀. 어느 순간 그게 별로 멋있어 보이지가 않아. 그동안 저 염려해 주시고 헬멧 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억까 제외하고 정말 진짜로 진심으로 염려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맞죠? 이게 맞습니다. 그냥 병신 같은 고집이었어. 병신 같은 고집이었어. 그 혹시 남자 그 난닝구 있어요?
어떤 아, 그 골지로 된 거.
탱크탑 같은 거? 골지로 된 거. 아, 상관없어요, 저도. 입기만 하면.
약간 요런 게 여자 거 라지여가지고 많이 입으세요.
괜찮네.
그래서 물어보셨다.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이런 하양도 있고 아예 똑같이 29,000원이에요.
얼마예요? 저 한번 입어봐도 돼요?
그래서 그럼요.
이거 난닝구 있잖아. 이 난닝구 이게 골지로 된 거, 그냥 빤빤한 면이 아니라 이렇게 와플 같이 이렇게 골지로 된 거 있죠? 이런 거 찾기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근데 내가 며칠 전에 이거를 내가 올 여름 내내 내가 원했다가 코스에 있는 거를 발견한 지가 며칠 안 됐어. 나 며칠 전에 산 자큼스 자켓 있잖아. 그거라든 자켓이라든지 그런 류랑 같이 입을 때 아직은 덥잖아요, 반팔 입으면. 근데 이런 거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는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리셨겠지만 여자 겁니다. 완전 괜찮은데? 완전 괜찮은데? 여자 거? 내가 이걸 얼마나 사고 싶었었냐면 프라다에서 나오는 나시가 있어요. 그거를 사려고 했었다니까? 사긴 샀다. 슈프림 한번 가보자. 나온 김에 오랜만에. 그 앞에 어떻게 돼 있는지. 날씨 미쳤어. 가을이야. 안 더워. 와, 줄 서 있네 사람들.
뭐 매장에서만 따로 파는 그게
와, 줄 개 많이 서 있네.
그냥 얘기해.
안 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저는 안 들어갈 건데 이거 이렇게 영업을 한국에서 슈프림 간판 달아놓고 영업하는 거를 맨눈으로 실제로 보니까 되게 기분 이상하다. 감동적이네 좀 뭔가. 미쳤어 미쳤어. 여길 내가 한 번이라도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올까? 사람 저렇게 많은데? 이게 날씨 좋아가지고 내일 사람 더 많겠네. 여러분 기준으로 오늘. 저거 브라질리언 겁니다. 브라질리언 왔네. 개멋있다. 개멋있다. 미쳤다. 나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존나 멋있는데. 네? 아무리 생각해도 존나 멋있는데. 너의 고향에서는 흔한 풍경 아니니? 이거 이렇게 입어도 되네. 개멋있는데? 야, 이건 뭐야? 아, 해밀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리 시계 컨텐츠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시계를 지금 공수받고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지금 해밀턴 개핫하죠? 그 오펜하이머에서 시계 차고 나온 것도 그렇고 인터스텔라가 컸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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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쁘다. 카키필드 갖고 싶어요?
네.
23살 카키필드 차는 거 어떻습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23살 카키필드 차고 있으면은 너 지금 뭐 차고 있니?
찰 수 있죠.
애플워치 좀 약간 generic해지긴 했지. 이게 뭐냐면은 혜수가 저한테 꼭 얘기하라고 신신당부라고 휴가를 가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립밤을 만들었어요. 제가 이거 예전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무신사에서 전개하는 화장품 브랜드 오드타입이랑 협업해가지고 오드타입에서 런업 거시기를 만들었습니다. 그 립밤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많이 참여를 했는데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건데 뭐를 중요시했냐면은 이게 잘 발려야 되고 일단 첫째로 이게 미끄러짐의 그 마찰이 싹 한 번에 싹 할 수 있어야 되고 싹 했을 때 유분기가 너무 반짝거리면 좀 약간 개오바니까 그거 좀 약간 그거 균형 엄청 맞추는데 신경 많이 썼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게 화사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런 거 하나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 질감이라든지 빛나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두 개 다 시계라고 합니다. 여기서 야! 오, 개영롱. 아, 예쁘다. 예쁘다, 야.
오, 이쁜데요.
펀펀하다. 펀펀하다. 야. 오, 오, 오. 킹리 킹로. 킹리 킹로님 감사합니다. 맨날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책을 보내주셨네요. 어? 또 책을 보내주셨습니다. 유니클로 언제 이렇게 모르겠는데 출판사로 바뀌었나요? 책을 계속 보내주시네요. 어? 감사드립니다. 잘 읽겠습니다. 괜찮은데?
오,
잘 맞네요. 잘 맞지?
네.
예쁘네. 감사드립니다, 유니클로 여러분. 아니, 뭐 이렇게 <laughs> 책이 계속, 책 아니구나. 무신사, 또 무신사? 오! 대박. 아!
오, 오, 그죠.
아, 존나 아파. 왜 쏴? 저번에 내가 얘기했었던 그 폰 케이스다. 이거 왜 보내주셨지? 너는 뭐 쓰니?
11 프로.
오, 개 이뻐. 오, 개 이뻐. 조금 여름 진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지금 복장이랑 너무 잘 어울려. 딱 이렇게 딱 여기 매달고 있는 거지. 그러다가 FBI, please, freeze.
오!
박진감이 안 넘친다 야. 지루하다고 사람들 채널 돌렸다고. 아니 어디서 온 건지 그 설명 안 해줍니까?
아, 닥터 자르트.
아니 감사합니다. 닥터자르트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맨날 이렇게 좋은 거 보내주시고. 뭐예요 또 이번에 컨셉은? 이분들 진짜 맨날 보내는 패키지에 미쳐있거든요. 이게 구급상자 이거 그냥 제가 잘 쓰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오행과 함께한 언박싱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너 아니었으면 나 진짜 개 심심할 뻔했다 오늘.
재밌었습니다.
자기야, 여기 차 댈 거야? 같이 갈래?
같이 갈까?
그래?
응.
그럼 잠깐 기다려.
응, 영상 보고 있을게.
아, 영상 아직 안 봤어? 일찍 가야 되네. 가만 있어봐. 집에 가고 싶다. 어차피 내일 편집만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난 토요일날 어차피 주말에는 안 하니까 토요일날은 편집만 하거든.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난닝구 위에다 입는 느낌? 개멋있는데?
뭘 입고 있는 거야?
나의 패션은 어때?
난닝구 입고 있어.
나의 패션은 어떻게 생각해?
예뻐.
미친놈이지?
아니?
<laughs> 자기가 이상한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그래서 지금 안경 개오반데 매치가 잘 돼서 <laughs> 쓰고 나왔어.
어, 그랬어.
이 whole package를 다 보여주려고.
아, 그랬어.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네.
어.
<laughs> 여기 이진의 집인가요? 자고 있어가지고 아무런 말을 못하고 있는 강아지. 자고 일어나면 말이 입에서 잘 안 나오죠? 이제 시작됩니다. 지금 잠 아직 덜 깬 거예요, 얘 지금. 원래 처음부터 저렇게 소리 지르거든요? 근데 시차가 있었죠? 잠이 안 깨서 그런 겁니다. 엄청 쿨쿨 자고 있었어요, 이 강아지는. 오늘 마지막 식은 여기입니다. 이지와 함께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또 잘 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 나가!
알이 있었는데.